저는 2형 당뇨병 환자입니다. 2019년 4월 9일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당화혈색소 11.6%의 혈당 580이 측정됐습니다. 현재 치료 중이며 아침 4번의 혈당 체크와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아침은 미숫가루 한 컵을 마시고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에서 식사를 하며 저녁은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로 먹습니다. 공복 혈당을 제외한 출근 후 아침 혈당, 점심 식사 후 혈당, 저녁 식사 후 혈당을 체크하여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단의 혈당 수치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. 인슐린 투여한 지 2달여가 지나 혈당이 안정화되었다. 그래서 식전에 혈당을 체크하고 식후 2시간 뒤 혈당 체크를 통하여 변화량 기준으로 좋은 식단인지 나쁜 식단인지 평가를 하겠다. 점심 식사는 더블치즈 함박 스테이크를 먹었다. 치즈는 녹지도 않아 굳어 있었고 함박은 밀가루를 넣었는지 카스테라 빵맛이었다. 내 생애 가장 최악의 함박 스테이크였다. 밥도 차가워서 반 숟가락만 먹었다. 식사 2시간 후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
근데 이제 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아랫분들은 관심이 없어, 사실은. 알라고 <clears throat> 하지도 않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. 우리 둘이나 이렇게 얘기해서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하지.
저녁 식사는 초밥을 선택했다. 밥양이 적고 생선회 조합이라 당뇨에 좋을 것 같았다. 연어 초밥 4개와 활어회 초밥 6개를 먹었다. 식사 2시간 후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